지금까지 그녀가 본 그 어떤 얼굴보다도 고독해 보이는 아버지의 잠든 모습이었다. 소파 위에서 조용히 숨을 쉬는 그의 가슴이 오르락내리락했다. 지은은 문 앞에서 그를 바라보며 자신도 모르게 한 걸음 더 내디뎠다. 그 순간 그녀는 아버지의 손가락 끝에 낯선 상처 자국을 발견했다. 그것은 단순한 노동의 흔적이 아니었다. 지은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 남자를 평생 알고 지냈지만 오늘 그녀는 그를 처음 보고 있었다. 아버지는 언제나 그녀의 가장 큰 버팀목이었지만 이제 그녀는 그 안에 숨겨진 무언가를 느끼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려 했지만 그녀의 눈은 이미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녀는 왜 자신이 이렇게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이건 잘못된 거야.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여전히 소파 쪽으로 향하고 있었다. 지은과 민준의 일상은 언제나 단조로웠다. 아침에는 함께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했고 저녁에는 각자의 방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냈다. 그들의 관계는 딸과 아버지로서 완벽했다. 그러나 민준의 눈빛은 종종 지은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녀는 그가 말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 생각하곤 했다. 그의 침묵은 때때로 너무 무겁게 느껴졌다. 지은은 대학에서 문학을 전공했고 집에서는 늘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다. 그녀는 아버지가 자신에게 신경 쓰지 않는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민준은 그녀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주시하고 있었다. 어느 날 그녀는 아버지가 자신의 방에서 나오는 모습을 목격했다. 그는 손에 그녀의 일기를 들고 있었다. 이건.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다. 민주는 당황한 듯 고개를 돌렸다. 미안하다. 내 방 청소 중이었어. 그의 변명은 그럴듯했지만 지은은 그의 눈빛 속에 숨겨진 진실을 감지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일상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그날 이후 지은은 아버지와의 관계가 이상하게 변하고 있음을 느꼈다. 그녀는 더 이상 그를 단순한 아버지로 보지 않았다. 어느 날 저녁, 민준이 소파에서 잠든 모습을 다시 발견했다. 이번에는 그녀가 조심스럽게 그에게 다가갔다. 그녀는 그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그의 입술에 묻은 작은 상처를 발견했다. 순간적으로 그녀는 손을 뻗어 그의 얼굴을 만질 뻔했다.
그러나 그녀는 망설였고 손을 거두었다. 그때 민준이 눈을 떴다. 그의 눈은 반쯤 감겨 있었지만 그 안에는 지은을 향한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다. 지은아, 그는 나지막이 말했다. 너 여기 있었구나. 그의 목소리는 너무도 부드러워서 그녀의 심장을 울렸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녀는 자신이 왜 이렇게 당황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날 밤, 그녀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지만 잠들 수 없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아버지의 눈빛이 계속해서 맴돌았다. 그날 이후 지은과 민준 사이의 공기는 점점 더 무거워졌다. 그들은 서로를 피하려 했지만 오히려 더 자주 마주치게 되었다. 어느 날 저녁 식사 시간, 민준이 그녀에게 물었다. 최근에 무슨 일이 있니? 네 표정이 평소와 달라 보여. 지은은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고개를 돌렸다. 별로요. 그냥 학교에서 좀 피곤해요. 그녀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도 알 수 있었다. 그러나 민준은 더 이상 묻지 않았다. 대신 그는 그녀의 손 위에 자신의 손을 살며시 올렸다. 그 순간 지은의 몸이 경직되었다. 그녀는 아버지의 손길이 주는 따뜻함을 느꼈지만 동시에 그것이 너무도 위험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날 밤 그녀는 욕실 거울 앞에서 자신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왜 나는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야? 그녀는 스스로에게 화가 났지만 이미 그녀의 마음은 아버지를 향한 금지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의혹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그날 밤 지은은 자신의 방에서 책을 읽으려 했지만 집중할 수 없었다. 그녀는 아버지의 방에서 나오는 희미한 불빛을 보았다. 그녀는 망설였지만 결국 그의 방문 앞에 섰다. 아버지, 그녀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민주는 그녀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그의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방 안은 어둡고 고요했다. 민주는 그녀에게 물었다. 무슨 일이니? 그러나 지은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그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그에게 다가갔다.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몰랐다. 그녀는 단지 그의 온기를 느끼고 싶었다. 그녀의 손이 그의 어깨에 닿았을 때 민주는 숨을 멈췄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그리고 그 순간 지은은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날 밤 방 안의 공기는 더 이상 평범하지 않았다.
지은은 아버지의 눈을 마주한 채 자신의 마음속 깊은 욕망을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다. 그녀는 천천히 그에게 다가가 그의 손을 잡았다. 민주는 처음에는 저항하려 했지만 그의 손은 이미 그녀의 손을 단단히 감싸고 있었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그 순간 민준이 조용히 말했다. 우리, 이건 잘못된 거야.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흔들렸고 그의 행동은 그의 말과 모순되었다. 그는 그녀를 자신의 품에 끌어안았다. 그녀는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으며 생각했다. 이제 모든 것이 달라졌어. 그들은 금지된 경계를 넘어섰고 이제는 다시 돌아갈 수 없었다. 그날 밤 그들의 관계는 영원히 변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만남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다음 날 아침 지은은 자신의 방에서 깨어났다. 그녀는 어제의 일이 꿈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물었다. 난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녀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 혼란스러웠다. 사랑인지 죄책감인지 구분할 수 없었다. 한편 민주는 부엌에서 커피를 마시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는 자신이 딸에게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미 그의 마음은 지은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날 저녁 두 사람은 서로를 피하려 했지만 결국 거실에서 마주쳤다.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공기 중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지은은 아버지의 눈빛에서 후회와 동시에 뜨거운 감정을 읽을 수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이 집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그녀는 동시에 그를 떠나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이 점점 더 깊은 혼돈 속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며칠 후 지은은 자신의 방에서 짐을 싸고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이 집에 머물 수 없었다. 그러나 그녀의 손은 계속해서 멈췄다. 그녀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다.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야 한다는 사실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한편 민주는 그녀의 방문 앞에 서서 조용히 말했다. 지은아, 네가 떠난다면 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녀는 문을 열고 그를 바라보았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서로를 응시했다. 지은은 결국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해요. 하지만 이건 아니에요. 그녀는 자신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몰랐다. 그들은 서로에게서 벗어날 수 없는 감정의 덫에 걸려 있었다. 그녀는 결국 짐을 들고 집을 나섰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 있었다. 미래는 불확실했다.
그들의 관계는 영원히 금기로 남을까? 아니면 또 다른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까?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결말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